학습심리학 핵심개념 연합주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연합주의를 다루기 위해선 고대 그리스 로마 시대 철학자부터 시작을 해야겠지만 심리학과 관련된 핵심이 담겨있는 영국의 연합주의자 로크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로크는 영국 어느 백작의 비서이자 의사였다고 하네요. 그래서 로크는 당시에 매주 지식인들과 과학 또는 신학 분야의 토론을 벌이곤 했었는데 어느 날 한 주제를 가지고 의견 불일치로 인해서 크게 논쟁이 있었나 봐요. 로크는 그날 밤 왜 이렇게 지성을 가진 사람들이 왜 같은 사실을 두고 서로 다른 생각을 할까에 대해서 의문을 가졌다고 합니다. 저 같으면 감정이 상해서 삐졌을 텐데, 제가 MBTI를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MBTI를 굳이 얘기하자면 로크는 T 맞나요? 자, 어쨌든 왜 사람마다 다른 생각 또 서로 다른 관념을 형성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다음 주 모임에 발표하고자 논문을 쓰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왜 지적인 사람들이 서로 다른 생각을 하게 될까? 아마 서로 다른 경험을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으로 이어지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간단한 에세이 논문을 쓰기로 했는데 그게 무려 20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책의 이름이 바로 An Essay Concerning Human Understanding. 우리나라 말로는 이걸 이제 인간 오성론이라고 번역을 한다고 해요. 무려 20년. 그죠? 이러한 로크의 생각은 이후에 이제 허틀리라든가 밀 같은 철학자에 의해서 정교화되었고 영국 연합주의의 사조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이 로크의 생각을 한번 간략하게 비유를 들어서 한번 정리해 보죠. 여기 꽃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실제 꽃은 아니지만 실제 꽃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죠. 우리는 딱 이 꽃을 보자마자 꽃이야! 를 알게 되죠. 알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이렇게 꽃에 대한 관념을 형성하게 되었을까요? 우리가 처음부터 꽃을 알았던 건 아니죠. 실제로 이제 갓 태어난 아이들은 꽃이라는 것을 모릅니다. 그래서 로크는 사람의 마음은 처음 태어났을 때 공백 상태 또는 진공 상태, 빈 서판의 상태라고 봤어요. 이것을 라틴어로 tabula rasa라고 씁니다. 그래서 인간의 마음은 처음에 tabula rasa, 아무것도 없는 상태야 라는 생각을 가졌던 거죠. 근데 경험을 통해서 꽃에 대한 감각을 형성하게 된다고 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경험을 하면, 꽃을 보면 여기서 많은 감각들이 발생되죠. 시각적인 감각, 촉각적인 감각, 후각적인 감각, 청각적인 감각들이 이 꽃의 실체와 연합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런 것들을 반복하게 되면 꽃에 대한 복합적 감각이 형성되고 결국 우리는 꽃에 대한 관념이 형성되게 되는 거죠. 여기서 핵심은 반복적인 경험이죠. 그렇죠? 이런 연합들이 반복되면서 꽃에 대한 관념이 형성된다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로크는 모든 사고의 기본 단위는 관념인데 이러한 관념은 오로지 경험을 통해서 획득된다. 경험이 핵심인 거죠. 그래서 감각들이 반복적, 그러니까 이 감각들이 어떤 특정 대상과 반복적인 짝짓기를 통해서 연합이 형성되고 이를 통해서 복합적인 감각이 대상의 관념을 형성하게 된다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꽃을 알게 됐다라고 본 거죠. 우리가 나중에 이제 데카르트에 대해서 이야기할 기회가 있을 텐데, 뭐 데카르트는 신체의 움직임, 우리가 이제 기계론적 인간관이라고 하는데 이 신체 움직임에 대한 연결을 설명했다면 로크는 마음으로 생각을 확장시킨 거죠. 그래서 이러한 그 연합주의 철학은 19세기 이르러서 인간의 행동을 이해하는 관건은 바로 이 연합이 어떻게 형성되는가를 아는 것으로 수렴이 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가 발생되는데 바로 연합주의, 그래 우리가 경험을 통해서 지식이 생겨나는 것 같아 까지로 왔는데 문제는 뭐냐면 거기에 대한 증거, 거기에 대한 연구 방법론이 기본적으로 철학의 내성법이었던 거죠. 이러한 철학의 내성법은 그러니까 생각인 거죠. 생각. 그래서 이거는 증거로서 한계가 있는 거죠. 뭐 내 생각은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면 누가 믿지 않잖아요. 거기에 어떤 객관적인 증거가 필요했던 거죠. 결국 한 용자가 등장합니다. 즉 연합형성에 대한 객관적인 연구 방법을 통해서 객관적인 증거를 제시하는데 그게 바로 여러분들은 다 알고 있는 러시아의 생리학자 이반 파블로프의 등장입니다. 이 얘기는 또 나중에 한번 또 이야기할 기회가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우리가 연합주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함께하는 학습심리학의 핵심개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보죠.